교회 개척 이후에 전통이라는 말은 좀 부끄럽고 관례같이 생겨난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새해가 되고 일월에 예배 때 항상 천국 소망에 대한 찬송가를 부르는 것입니다. 신앙적인 의미도 있지만 개인적인 일들도 더해져서 새해가 되고 새해를 열어가는 일월에는 특별히 천국 소망에 대한 찬송가를 많이 부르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의 개인적으로는 저보다 연장자이신 분들에게 꼭 전화를 드려서 안부를 나누고 또한 그들에게 새해를 함께 할 수 있어서 그리고 한 해를 열어갈 수 있어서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항상 같이 드립니다. 그런 통화 중에 간간히 다른 지인들의 유고 소식을 들을 때가 있고 그럴 때마다 아, 우리의 삶이 모든 것들이 그러하지만 마지막일 수 있다라는 마음이 들고 또한 우리가 그와 같은 마음으로 새해나 자신들의, 어, 새해나 어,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것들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한때 함께 평생을 살았던 부부도 죽음은 함께 할 수 없는 것이 사실이고 또한 그것이 형편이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서도 믿음이 필요하고 또한 우리의 삶의 전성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황혼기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때 신앙생활을 같이 했던 권사님과 안수 집사님 부부가 계셨는데 권사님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이후에 후유증으로 인지장애가 너무 심하게 왔습니다. 처음에 중환자실에서 며칠 동안 입원해 있고 또한 그 이후에 처치와 회복을 한 이후에 어, 자녀도 당연히 못 알아보시고 그리고 남편이신 나중에는 알게 이렇게 알아보시게 되셨지만 남편이신 안수 집사님도 알아보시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 함께 신앙했던 성도들 그리고 담임 목사님들까지도 거의 기억을 못하시는 상태였고 어, 그런 권사님을 가정에서는 집 근처의 요양병원에 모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병문안도 가고 예전 기억이 생각이 날까 싶어서 예전에 함께했던 추억과 이야기거리들을 권사님 앞에서 물어보기도 하고 또한 권사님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도 했지만 권사님의 경-, 기억은 명확하게 돌아오지 않으셨고 평소에 조신하고 수줍음이 많으셨던 권사님은 그냥 몰라도 마지못해 대답해 주는 일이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 못 알아보셨지만 부군이신 안수 집사님은 알아보셨습니다. 처음에는 수줍게도 누구시냐라고 물으시면서 내가 당신과 결혼한 것도 잘 기억이 나지 않고 잘 모르겠다라고 하셨지만 병수발을 하고 또한 두 분이 함께 아, 그동안 살아오신 삶을 복습하듯이 함께 처음 만났을 때의 일, 아이들을 출산했을 때의 일, 그리고 시집살이, 그리고 두 분이 살, 같이 살아가시던 집을 지었을 때의 일, 자녀들을 결혼했을 때의 이야기까지를 안수 집사님이 하나하나 기억나는 대로 이야기를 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몇몇 가지는 기억을 해내시고 또한 몇몇 가지는 아, 잘 모르겠지만 그런 일들을 아, 두 분이 이러이렇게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알려주면서 두 분이 마치 삶을 복습하듯이 두 분의 삶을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또한 그러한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교회에서도 매주일 성도님들이 안수 집사님을 볼 때마다 주중에 권사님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는지 이야기를 듣고 또한 권사님의 안부를 전해들으면서 안심하기도 했습니다. 매일 아침 요양병원에서 아침을 드시기 전에 남편 되신 안수 집사님이 병원에 오셨고 권사님의 아침을 챙겨드리고 또한 오전에 휠체어를 밀면서 두 분이 함께 산책을 하고 점심을 드시는 것을 다 보고 집으로 돌아오는 일을 안수 집사님께서는 칠 년 동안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권사님의 안부를 묻던 성도들도 처음에는 두 분이 마치 연인들의 연애를, 연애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주중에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기뻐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했지만 막상 이 병수발이 일 년, 이 년 이렇게 시간이 하염없이 흘러가자 아, 성도들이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안수 집사님을 만류하면서 너무 무리하지 마시라. 그리고 매일 요양병원을 찾지 않아도 병원에서 잘 해드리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안수 집사님의 건강을 챙기시라 라는 말씀도 드리고, 그렇게 하시는 안수 집사님을 만류하기도 했지만 안수 집사님은 그런 것에 개의치 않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나에게 시집 와서 그동안 결혼과 시집살이, 시집살이 아이들을 낳아주고 길러준 것에 대한 빚을 내가 다시 돌려주는 마음으로 하나도 힘들지 않다라고 하시면서 칠 년을 매일 권사님이 계시는 병원으로 다니시면서 병수발을 하시고, 그리고 그 칠 년간 그분들이 살아왔던 결혼 생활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듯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대화를 나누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권사님은 칠 년간의 병수발을 마치고 소천하셨고, 그 이후에 몇 년 뒤 안수 집사님도 소천을 하셨는데, 안수 집사님의 발인을 마치고 교회로 돌아오는 길에 교회 성도님들이 몇몇 차 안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권사님과 안수 집사님들을 추억하는 이야기와 그분들과 함께 나누었던 어떤 삶의 이야기들을 기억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중에 한 젊은 편에 속하는 한 여집사님이 아마 천국 문 앞에 가면 권사님이 항상 예전에 살아 계시, 계셨을 때 그랬던 것처럼 마중 나와서 기다리시다가, 아니 오다가 뭘 했길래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렸, 왜 이렇게 오는데 오래 걸렸냐면서 수줍은 타박조로 말씀하실 것이다. 그러면 안수 집사님이 항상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천연덕스럽게 많이 기다렸어요? 빨리 온다고 왔는데 라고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실 것 같다라는 말을 하자 그 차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잠시간 말을 멈추고 정말 두 분이 지금 천국 문 앞에서 그렇게 재회하실 것 같은 상황이 눈앞에 확 펼쳐지는 것 같아서 성도들이 눈물을, 눈물을 핑 돌더라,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부부의 삶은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천국에서도 이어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